그래서 뭘 먹나요?
첫 번째 질문. 맵찔입니까?
저 완전 좋아하죠.
아이고, 됐다.
근데 저는 좀 캡사이신보단 청양고추파예요. 약간 베트남 고추, 왜 요렇게.
나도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캡사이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 다 청양고추 그 맵쌀한 맛을 좋아하는 거지.
그쵸, 그쵸. 냉장고에 항상 청양고추는 구비해두고.
무조건이죠. 라면을 끓여도 가위를 썰어 넣어야 되잖아.
아, 완전.
아, 참.
차라리 순두부 먹죠.
<laughs>
순두부에도 청양고추 넣으면 맛있어.
아니 무슨 순두부에 청양고추를 넣어요.
그치.
여기다 후추 뿌리고. 후추?
후추! 완전 후추!
아,
저는 동남아 가면 무조건 사는 거 후추.
여자 전현무가 나타났다. 너무 행복하지. 백후추가 그게 기가 막혀.
하정우 형님이 그립네요.
<laughs>
마라탕도 못 먹지. 순댓국에 다대기 안 넣고. 김치도 매운 거 못 먹어. 아, 약간 매콤하네.
내가 생각한 그 약간 관광지 쪽에 있는 데가 아니고.
아, 우린 그런 데 안 가요.
뭐야? 경주 또 이런 데가 있어요?
여기 찐 그냥 경주 동네 같은데?
맞아. 우리가 이런 데를 많이 가, 동네를.
아니 근데 우리 뭘 먹으러 가길래 우리 이렇게 동네로 왔어요?
일단 지글지글이고, 여기가 사실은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어.
지글지글. 아, 이 시간에도요?
아, 여기는 내가 시청자만큼 신뢰하는 게 직장인, 직장인만큼 신뢰하는 게 기사님입니다.
기대되는데. 아, 기사님 추천 최고죠.
수향 난다, 수향.
냄새나죠?
이건 빨간 양념인데?
숯불향인데 이거?
그렇지. 역시 불향 올라오고 매운 향 올라오죠?
불향 확 올라온대? 아니 어디길래 여기 보이지도 않는데 냄새부터 나?
다 원룸 투성인데, 그지?
그러니까. 근데 불향이 진짜 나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원룸에서 해먹고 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꼼장어?
꼼장어 향 비슷하죠?
네, 비슷해요.
꼼장.
설마.
사람들 서 있죠?
설마 저 웨이팅이에요?
설마.
100% 웨이팅이죠?
대박이다.
이거 식사하셨어요 여기서?
뭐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닭불고기?
닭불고기. 오징어.
오징어?
막창. 경주분이에요? 대구에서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왔어요. 양념이 매운 양념 아니에요?
습습 정도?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맵다는 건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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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야 돼.
아, 그거 해야 돼?
캐티블. 아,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다는 건 저한테 한 얘기죠? 아, 그래. 손사래를 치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웨이팅 걸어놔야 돼.
웨이팅 걸어놔야 돼.
많이 기다려요.
여기 웨이팅이 있다.
할 줄 모르죠.
아니.
아, 이거 요즘 문제야. 어르신들 쓸 수 있게 해줘야지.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아유, 진짜로?
이렇게 하는 거 맞니?
키오스크로 하면 어떡해.
이렇게.
지금 12팀.
12팀이에요, 12팀.
12팀.
우리 촬영 허락 받아야 되는 거 알지?
네, 아, 긴장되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이.
사장님 어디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저기 곽튜브하고, 효연 씨하고 곽튜브랑 같이 왔는데 촬영해도 됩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배고파요.
전현무 계획. 야, 촬영을 해도 되냐고. 촬영을 해도 돼요? 아니,
아, 되는지 안 되는지.
촬영을 해도 되냐고요? 예, 예, 촬영을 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유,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 예. 아무도 한마디도 안 해.
안 돼요?
촬영이 안 돼요?
배고파요.
사장님.
그러니까.
아니, 저희 뒤에서 저희 셋이서만 먹을게요.
네.
조용히.
저 얌전히, 네, 얌전히 밥 먹고.
손님도 방해 안 되게. 저기 요걸로만 찍을게. 셋이서만. 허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민하시네. 먹고 싶은데.
어떻게 기다릴까요? 기다릴까요?
예.
지금도 손님이 좀 많아서 방송을 하면.
예. 예. 근데 어차피 많고.
어차피 많은데 시원하게 많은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네, 기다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여기 대박이다.
우리 노될 뻔했네.
예. 아, 근데 유독 여기 식당에서 형님 인기가 너무 많으신데요?
아, 이게 어머니들이 내 얼굴 보면 놀라나 봐.
잘생겼다고?
저게 전현무일 리가 없는데 화면에 그렇게 안 나가나 봐.
왜 그렇게 생각하시지?
도대체 카메라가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laughs> 문제가 있네.
그게 아니고 옛날 방송이 재방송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왜냐면 옛날만 다 없애버려야 돼.
테이블에 형님 너무 많이 나와요. <laughs> 예.
테이블에 빵떡 얼굴. 이렇게 이런 식당 그냥 이런 데도 혼자 여행 올 때 막 들어가?
그럼요. 저는 좀 노포, 로컬 이렇게 좋아해요.
아, 노포를 좋아하는구나.
만약에 웨이팅 식당 있으면 줄 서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그 배고픈 걸 못 참아서.
아, 웨이팅 싫어하지?
아, 그냥 웨이팅 잘 안 하는.
근데 그 순간에 앞집을 가는 편이에요. 5팀 남겨놓고 그 순간을 못 참아서 딴 데 가는.
진짜? 와, 그거 나랑 다르다. 난 5팀 남으면은 기다린 거 아까워가지고.
전 두 팀 있어도 딴 데 가요. 절대 안 기다려요.
와.
56번!
어.
56번!
아, 우리? 아, 됐나 봐. 어. 됐어. 지금도 13팀이 기다리고 있네.
기대되는데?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 네네. 추천 좀 해주세요. 뭐 어떤, 여기 뭐가 제일 유명하고.
여기가 오징어 불고기가 제일 많이 나가긴 하는데 양념은 비슷하거든요.
예.
식재료를 좋아하시는 걸로 주문하시면 돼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오징어 불고기?
그렇죠.
그렇죠.
좀 오징어 불고기.
네, 이
그게 제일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간장 불고기는 안 맵죠?
돼지불고기는 간장으로 하니까 전혀 안 매워요.
그것도 하나만 먹겠습니다.
네, 주문 눌러주세요.
네네.
닭불고기도 하나 먹어보자. 왜냐면 아까 그분들이 닭불고기 먹었더라고.
반찬 넣어드릴게요.
네.
저희 집은 좀 매운 음식이라서 국밥도 같이 곁들여 주시면 괜찮거든요.
국밥.
국밥 전문집이었는데 불고기가 인기 더 많아서 요새는 불고기 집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런 건데.
<laughs> 그러네, 그러네.
네가 맵찔인 거 알고 두 개를 줬다.
아, 그러네요.
어.
<laughs>
퍼먹어라, 퍼먹어. 아유. 퍼먹어라, 퍼먹어.
맛있다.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요즘에는 좀 김밥. 요즘에 김밥 좋아해.
김밥이요? 근데 관리 많이 하시지 않아요?
요즘엔 비수기예요. 저 어제 12시에도 야채 곱창 먹고 잤어요.
그래요? 근데 실물이 훨씬 마르셨는데요?
카메라가 잘못됐지.
아니, 그러니까 비수기.
카메라가 잘못된 것도 나랑 똑같네.
자, 식사 나왔습니다.
와.
우와.
우와. 무슨 불로 조리한 거예요? 연탄불이요?
연탄.
아, 냄새가 그래서 그렇게 났구나.
효윤이 좋아하는 비주얼.
우와.
저희는 이제 특별하다고 하는 게 연탄불에 구워요. 쑥도 해보고 다른 것도 많이 해봤는데 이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력한 화력의 그 일명 말하는 불내? 그런 게 연탄만큼 따로 올 게 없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오동통하다 아주. 와, 연탄 냄새.
직화 냄새. 아, 좋다.
뿔뿔 냄새.
매워요?
안 매워. 네가 체험해.
안 매워. 불향이 더 많이 나.
우와! 분량이 진짜 분량이 다른 집보다 다른데?
아, 맛있다.
나 불향 너무 좋아해요.
너무 맛있지. 할만하지?
네.
괜찮죠?
그래.
맛있는데 그냥?
맛있어.
매콤 정도예요.
응.
네.
진짜로.
매운 라면 그 신 정도 대 신. 근데 이거 마요네즈 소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에휴, 초보, 초보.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마요네즈 먹으면 먹지 마.
마요네즈 딱 해갖고 쭈꾸미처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에휴, 분량을 죽여요, 마요네즈가. 절대 여기다 뿌리면 안 돼요.
이해 못하지?
밥도둑이네. 네, 밥도둑이다.
<laughs>
되게 쫄깃하지?
완전 쫄깃쫄깃. 아, 근래 먹은 근데 오징어 이거 음식 중에 오징어가 제일 커요. 이거 씹는 맛이 있어서 너무 좋아.
맞아. 만족?
완전요. 근데 좀 더 매워도 되긴 하는데.
내 말이. 그지? 그지? 똑같은 걸 느끼고 있어서.
좀 더 매워도 돼.
약간 더 매웠으면, 약간 더 매우면 더 좋겠다.
좀 더 매워야 돼.
여봐.
신까지는 아니고, 예, 불닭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예 주입제 되니까 불닭이 됐어?
예, 좀 맵긴 하다. 도둑이다.
콩나물 거 하나 다 먹었네, 벌써.
예.
<laughs>
근데 이게 불고기는 아니잖아요. 왜 불고기지?
어, 그러네. 나도 불고기가 들어간 줄 알았어.
불고기가 없는데?
응.
불고기가 어원이 불로 굽는 건 다 불고기라 했어.
아.
삼겹살도 어떻게 보면 불고기인 거야. 불로 하니까.
음.
하다가 1960년대에 우리 식습관이 좀 서구화되고 소득도 좀 올라가고 하면서 이 소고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불고기 맞지? 불로 한 거니까.
그러네, 이 불고기네.
불로 한 거니.
응.
불고기가 그 불이구나 진짜.
맞아.
한국인 중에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이 맛을. 매운 게 있는데도 그 불향 때문에 이게 손이 계속 가잖아요.
어. 그렇지.
아, 그러게. 불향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없어, 없어.
없을 것 같아요.
응.
아, 불향이 확 오면서 너무 좋다. 혹시 이것도 매운 거예요?
얘 더 세 보이는데?
닭불고기.
닭불고기.
아, 맛있을 것 같아.
아따.
전 같아, 전.
그거 전인 줄 알았어.
응.
닭전이다, 닭전.
내가 이걸 시켰나 이랬어.
향이 벌써 직화향이.
와, 근데 불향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나 이거.
정말?
매운 향을 더 먹었어, 오징어보다. 오징어는 살에 스미지가 않잖아.
와.
얘는 살에 스미지.
발이 잘 뱄어.
오징어는 살에 스미지가 않잖아.
와.
얘는 살에 스미지.
발이 잘 뱄어.
그래서 오징어 먹을만 했는데,
어.
이거 더 매워?
<laughs> 에이.
아우, 더 매워요. 이거는 혀를 때려요. 와, 와, 이건 진짜 맵다. 얘는 그 오징어 불향만 싹 기분 좋게 나는데, 와, 진짜 매운데?
와, 근데 진짜 매운가 봐. 떨려, 파르르 파르르 떨렸어.
아,
얘 원래 소리 지른다니까. 아, 이런다니까.
죄송합니다. 저는 닭불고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먹긴 먹었어?
먹었어요. 큰 거 먹었어요. 와, 이건 진짜 맵다.
닭불고기야말로 이제 깻잎쌈에 먹어야 돼요.
간이 너무 잘 뱄어.
아,
되게 맛있는 닭갈비집 온 것 같아. 그지?
근데 닭갈비보다 더 매콤해서 더 제 스타일.
닭갈비집은 주물판에 같이 이걸 하잖아. 그러면 그게 물이 생기는데 얘는 연탄으로 그냥 때려버리니까 물이 하나도 없잖아. 타협을 안 한 게 너무 좋다. 보통 이 정도 맵기면은 치즈 좀 넣고 떡사리 넣고 막 이러거든. 감자사리 넣고.
없네, 없네.
맞아, 맞아. 그냥 닭만 있어. 아니 근데 효연 씨가 18년 차라고?
시간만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데뷔가 연도가
2007년도.
이제 7년이요?
그때 소녀시대는 뭐 지금도 대단하지만 그냥 저 사람들은 사람일까 싶을 때야, 그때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데뷔 때부터 잘 됐잖아요.
19살.
맞아.
다만세부터 잘 됐잖아요, 바로.
다만세가 데뷔곡이야?
다만세가 데뷔.
아, 그랬구나.
다만세가.
다만세 지 바로 이어지는 그 연타석 홈런.
나 Kissing You 좋아해, Kissing You.
Kissing You, Kissing You.
아, Kissing You, 아, Kissing You 너무 좋아.
Kissing you baby.
뚜뚜루뚜.
뚜뚜 loving you baby.
You baby.
트로트 부르는 거예요? 미스트롯이야.
<laughs> 스키장 행사 많이 갔는데. 그때가 겨울이었어요. 딱 이맘때쯤.
행사가 많았구나.
방방곡곡 많이 갔던 거.
그냥
행사도 했구나.
근데 지금은 또 지방 많이 안 간다 그러더라고요.
넘사벽이었지 뭐.
이제 해외로 많이 가서 그런가 봐요.
해외로 가지.
저는 근데 이제 한국에서도 요즘에는 많이 활동하고 싶은 생각이 요즘에 들긴 하는데 거의 반 이상을 외국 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너 DJ야지? 얘 DJ야.
알죠, 알죠.
미주 투어 작년에는 2번 돌고
워낙 유명하시니까.
What's up, LA? This is Show!
DJ 효연으로 나오는 거야, 그럼?
DJ 효, HYO 효로 하는데 효도 근데 외국인이 발음하기 어려워해요.
효. 효 어떻게 해야 돼?
히오 이래.
요, 히오 아니면 요. 이게 요년으로 많이 들려가지고 진짜 프랑스 가면 진짜 요년 요년 했는데 나 부르는지 몰랐어.
요년이요?
<laughs> 나야.
아, 요년아 이렇게요?
요년아는 빼야지.
요년아는 그냥 욕한 거 아니야?
<laughs>
요년아는 너무한 거 아니야?
귀엽네.
<laughs> 한국 사람들은 귀에 팍 박히겠다.
완전 바뀌지.
이제 안 매운 거.
아이고, 저 미취학 아동들 위한 거죠?
여기 주세요, 여기.
맞아요.
<laughs> 이것도 분량이 좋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이게 대박이네요.
먹어봐봐.
애기들 메뉴를 일부러 저희가 이제 간장불고기로 만든 거예요. 아예 하나도 안 매운.
와, 불향.
안 매워? <laughs> 미취학 아동 호두 한번 먹어볼까?
일반 불고기보다 단맛이 덜하고 불향이 쫙 때려주니까 훨씬 그 잘하는 돼지 백반집 음식 같은 느낌?
불향 있네.
아, 예.
달달한 향이 나네.
맛있네.
맛있다. 주미 씨 많이 먹어요. <laughs> 이걸 먹고 일로 돌아가기 쉽지 않아요.
맞아. 맛있는데 생갈비 먹다가 양념갈비로 가야 하듯이 맛있는 양념갈비 먹다가 생갈비로 가긴 쉽지가 않아.
예.
오는 자극이 얘가 더 세니까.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최애.
최애야?
예. 불향이 너무 좋다, 여기.
불향이 반이야, 이 집은. 그지?
야, 불향이 너무 좋다.
와. 더 매워도 돼, 더. 더, 더, 더. 더, 더, 더. <laughs>
남자들의 소울푸드잖아요. 이게 오징어 덮밥, 제육덮밥.
얘 소울푸드 같은데?
그러네요.
<laughs>